완전 좋아. 자, 스웨덴 가나요? 1조인데?
7.
야, 지렸다! 와, 1조야! 와! 가자.
누구부터 시작할까요? 두 번째로 출발해요.
아, 카페님이세요?
6.
아, 카페님이시구나.
좋아.
아하.
내 차례예요.
말씀하시는 거 몇 번 봤거든요. 카페 하신다고. 그리고
11.
뭐야? 나 아이템 안 샀네?
좋아.
아, 아깝다.
랜드마크 건설.
아, 게임 하는 거보다 이렇게 방송 보는 게 더 재밌는 날이 많네요.
세계 여행 도착.
아, 감사합니다. 아, 맹로날도님 안녕하세요.
더블. 조금만 깎아주세요. 이제부터 내 거야.
열혈컷 몇 개 되나요? 아, 그거 잘 모르겠어요. 저 그런 걸 신경을 안 써가지고 그런 거 별로 <laughs> 신경 안 써서 모르겠어요.
랜드마크 건설.
무슨 제도인지 제도를 모르겠어요.
통행료 상승.
맹로날도님 안녕하세요. 하이요. 형 가자. 오케이.
11.
K님, 아, 제가 또 형인가 보죠? 가자. 오케이. 나이스. 좋아. 시작 좋아 지금.
랜드마크 건설. 내 차례. 3.
아, 아깝다.
예.
모르겠어요. 오케이. 아, 살짝만 위로 올라와 주지. 제발 미션 20배 미션 또 한 번만 더 보여줘라.
좋아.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딱 좋아 지금.
9.
오케이. 자, <laughs> 세계여행 넘어갔어.
좋아.
아싸, 그렇지. 자, 이번 판 돈 미션 나오나요? 제발. 아싸. 야, 9배 커. 야, 자, 시풍님이 세계여행 들어가시고, 제발.
7.
아싸. 야, 자동 간 건가요? 시풍님, 자동?
세계여행 내 차례.
자동이었어요? 그럼 나도 자동? 야, 자동 한번 가자. 아, 살짝 아깝다. 아, 너무 아까운데?
예.
아, 너무 아깝다. 아, 컨트롤 하셨어요?
랜드마크 건설.
아, 너무 아까운데? 어차피 괜찮아. 시풍님이 1번 먼저 먹어버리고.
2. 더블.
좋아.
일단 다행이야. 일단 다행이야. 다행이고. 시폭님이 일단 일본 먹고 그 다음에 노르웨이까지 먹어버리자.
10.
그럼 저는 그 사이에 푸영캐를 먹고 있을게요.
감사합니다.
와, 지금 완전 좋아. 9배. 자, 저분들 돈도 많아.
랜드마크 건설.
아, 바닐라님 팬클럽 가입 한 개 감사합니다. 39번째 감사합니다.
4.
오케이, 좋아, 좋아. 이거 기본이야?
랜드마크 건설.
와, 근데 잠깐만, 이분 숭례문 있으시네. 한국, 미국이 없으신 거야? 한국이, 와, 한국 먹히면 큰일 났다. 자, 일본 가자. 일본 하플이고, 일본 먹고, 오케이. 와, 랜드마크 가자. 좋아, 좋아.
랜드마크 건설.
여기서 노르웨이까지 가자. 야, 달려, 달려, 달려. 그럼 제가, 아, 살짝 셌는데, 아싸!
내 차례예요.
야, 이번 판 진짜 가자.
세계 여행 도착.
아, 네, 바닐라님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싸, 이번 판 진짜 가자.
제가 기부왕인가요?
야, 대박이다, 진짜 이번 판. 9배면,
10.
와, 잠깐만. 근데 한국 큰일 났는데?
월급.
한국만 안 가면 돼.
콤보할 거다, 콤보.
캐나다도 이 캐콜 있네. 오케이, 좋아, 좋아.
대박! 콤보로 건설됩니다.
1라인 다 이제 그냥 드리고. 자, 노르웨이까지 먹나요? 아, 오케이. 살짝 아깝다.
콤보할 거다, 콤보.
좋아. 하지만 거기 10폭이잖아.
랜드마크 콤보로 건설됩니다. 내 차례예요.
오케이. 야, 100%.
어디로 떠날까요?
여러분, 100%입니다. 100%. <laughs> 좋아, 좋아. 100%. 야, 좋아, 좋아. 자, 100%니까 여러분, 긴장하지 마세요.
트리플 찬스.
좋아, 좋아. 그렇지. 야, 9배 오랜만에. <laughs> 야, 5년 만에.
랜드마크
아, 5년 만이래. 아, 내가 왜 5년이라 그랬지? 진짜, 진짜 한 며칠 만에 이렇게 다 먹어봐요, 미션을.
트리플.
계속 반반씩 나눠 먹었는데, 이야, 지렸다, 진짜. 어? 골드키에서 이제 뺏는 것만 안 나오면 되는데. 자, 시폭님, 이제, 아, 아직 그, 시폭 가기엔 좀 무리니까, 일단은 저희 푸영캐부터 먼저 먹어요.
조금만 깎아주세요. 보너스 찬스.
아, 아깝다. 영국에 딱 떴으면 더 대박이었는데.
12.
아스. 야, 시폭님 이번 판 날아다니시는데?
세계 여행 내 차례예요.
이야, 대박이다. 자, 그럼 저는 푸영캐 먹으러 갈게요.
6.
이거 뭐 파티에 지금?
세계 여행 도착.
야, 미치겠다.
6.
와, 초대박.
한 번만 봐주면 안 돼요?
자, 그러면 시폭님 일단 멕시코 먹으러 가세요. 아닌가? 아, 이거 진짜 망설여지는데. 오케이, 이거 봐. 시폭 갈 필요가 없어, 지금. 일단 어쨌든 멕시코 먹어야 되니까.
영향력 상승.
자, 시폭님이 영국 없으시죠?
영국 제가 있어요. 그러니까 시풍님 멕시코 드세요. 멕시코. 곱하기 하면 많이 나오자. 곱하기. 영국 한 개니까 멕시코 가셔가지고 100% 딱 먹어버리시고, 제가 영국에 3개가 있으니까, 자, 곱하기.
트리플 할 거다, 트리플.
아, 살짝 아깝다. 자, 거기서 이제부터 10폭 슬슬 들어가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내 차례.
이야, 지렸다. 그러면
어디로 떠날까요?
자, 영국 갈게요. 아, 10폭 들어갈까? 10폭 들어갈까? 너무 욕심인가? 오케이, 영국 들어갈게요. 야, 이번 판 대박 나올 것 같은데?
판타스틱!
아, 진짜 아깝다. 아, 너무 아까운데?
12. 더블!
아, 푸형캐 이렇게 주나요? 오케이, 아직 괜찮아. 아직 괜찮아. 야, 오늘 또 새로 오신 분들이 또 계시는데 또 보여줘야지. 아, 제발.
Oh yeah, 황금 열쇠!
오, 저게 저분한테 나오면 안 되는데. 저건 좀 아쉽다.
11.
아, 푸형캐 이렇게 노리네.
Oh yeah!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지금 괜찮아요. 지금 괜찮아.
7.
오케이, 제방도 좋지.
내 땅에 도착했어요.
야, 좋아, 좋아. 오케이, 랜드마크, 나이스. 9배 랜드마크.
랜드마크 내 차례!
야, 이번 판 진짜 달리자, 달려. 자, 그러면 일단은 6 가가지고, 아, 야, 6 가야지.
3.
영국을 밟아줬어야지.
조금만 깎아주세요.
지어줬어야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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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4.
아, 이렇게 뺏기나요, 푸형캐를?
건물을 한 번 더 지어요.
아, 캐플이네.
랜드마크 건설!
아, 네, 아니요, 비행기?
7.
비행기 가셔가지고, 저희 일단은
월급! 콤보 할 거다, 콤보!
비행기 노려보시고, 잠깐만, 둘, 넷, 여섯, 7, 8, 9.
콤보로 건설됩니다.
7, 8, 9, 7, 8, 9 어차피 노리면 되겠네. 7, 8, 9. 7, 8, 9 하면 영국도 갈 수 있으니까.
9.
아싸, 그렇지. 자, 랜드마크 하나 있는 거 멋있게 보너스로, 아, 살짝 아깝다. 좋아. 제가 그러면 아직 3 남았으니까 톡 쳐서 3 한번 들어갈게요.
내 차례!
아, 아깝다.
월급! 감사합니다.
아깝지만 여기서 그러면 10폭 한번 들어갈게요.
좋아!
오케이. 좋아, 좋아. 자, 그럼 10폭님이 골드키 한번 나와서 캐나다 쪽 뺐으면 딱인데.
랜드마크 건설! 3.
오케이.
트리플 할 거다, 트리플!
아, 이거 근데 땅이 또 아쉬운데.
랜드마크 건설!
이제 2 가자.
6.
아싸, 들어가, 들어가.
둥둥섬에 도착했어요.
좋아, 좋아.
4.
오케이. 자, 숭례문 못 먹게 막아버리자.
좋아!
오케이, 좋아. 숭례문 못 먹었어. 좋아, 좋아.
랜드마크 건설!
제가 그러면 11이니까, 자, 10폭 한번 들어가자. 그렇지.
11.
자, 박수 한번 주세요. 아싸, 나이스. 야, 지렸다, 이번 판.
통행료 상승!
아, 근데 푸영크기가 살짝 아쉽다.
11.
아, 저것도 저렇게 뺏기네. 그래도 괜찮아.
조금만 깎아주세요.
이 노리려다가 이제 스웨덴 밟는 거지. 좋아.
이제부터 내 거야.
좋아, 좋아. 아, 아깝다.
랜드마크 건설.
아까워, 아까워, 아까워.
아, 휴가 끝. 7.
오케이, 좋아. 좋아. 10폭 안 꺼졌어.
콤보할 거다, 콤보.
좋아. 아, 맥로날도님 감사합니다. 아, 슬슬 저분들도 짓기 시작하는데.
랜드마크 콤보로 건설됩니다.
오케이. 세계 경제를 생각을 안 했네. 자, 스웨덴 여기 키우면 딱이겠다, 우리.
10.
오케이. 자, 멀리 멀리 갔어.
월급 감사합니다.
좋아.
둥둥섬에
내 차례예요.
우리가 그러면, 아, 10폭 한번 더 노려봐.
도착했어요. 11.
오케이, 좋아. 여기서 저 뭐시기야.
콤보할 거다, 콤보.
시작 한번 들어가야겠다.
이제부터 내 거야.
아, 이런 젠장. 후, 아깝다.
10.
아, 또 이렇게 또 초를 치네, 이게.
세계여행
아, 너무 아깝다.
8.
너무 아깝다. 아까워. 시몬이 골드키 가서 저 캐나다를 어떻게 뺏어오시면,
아, 휴가 끝. 7.
아, 아깝다.
조금만 깎아주세요.
진짜 아깝다.
내 차례예요. 9.
야, 왜 이렇게 멀리 가? 아, 이거 뭐야.
아싸, 월급!
이러면 안 되는데.
좋은 곳에 쓰일 거예요.
뭐 1등 뭐야? 뺏기나요? 아, 안 되네. 아, 이 판 진짜 미션 너무 아까워.
통행료 상승.
일단 저는 가면서 제방 좀 하면서 갈게요.
10. 아싸, 월급! 랜드마크 건설!
9.
보너스 등장했어요.
아, 오케이. 자자자자자. 7, 8, 9.
11.
오케이. 자, 하나 있는 거 보너스 나와라. 아, 진짜 아깝다. <laughs> 아니, 왜 기본 렘마가 안 지워지지?
내 차례. 7.
아, 오케이. 제방.
내 땅에 도착했어요.
좋아. 오케이. 곱하기 좋아.
랜드마크 건설! 4.
아, 오케이. 저분이 그나마 먹어서 다행이다.
감사합니다. 기부금 잘 쓸게요.
저분이 먹어서.
사다리 게임 시작!
아, 이건 진짜 아까운데?
아!
예, 큰 판이 될 줄 알았는데 진짜 너무 아까워요.
사다리 게임
아, 저번에 그냥 욕심내서 10폭을 계속 가볼 걸 그랬나? 너무 아깝다.
11.
아, 설마.
오예!
오케이, <laughs> 좋아. 이제 좋은 거 나올 것 같은데, 이제부터.
둥둥섬에 도착했어요.
골드키.
4.
오케이, 제방.
내 땅 도착!
좋아. 좋아, 좋아, 좋아. 9배짜리 숙냄은 기가 막혔다.
대박! 내 차례예요.
이야, 멋지다, 멋져.
5.
박수 한번 주세요. 나이스. 아직 끝나지 않았어.
통행력 상승!
끝나지 않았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12. 더블!
아,
건물을 한 번 더 지어요. 랜드마크 건설!
좋아, 좋아.
3. 내 땅에 도착했어요. 랜드마크 건설!
오케이. 제발 2분만 안 들어가면 되는데. 자, 브라질.
휴가 끝! 6.
아, 더블. 아, 제발. 보너스 카드 먹어라. 차라리 보너스 카드를 먹어라. 아, 오케이.
8.
차라리 보너스 카드.
트리플 찬스!
아, 근데 저거 이게
대박 랜드마크로 건설되었습니다.
밟고 1등 뺏기는 거 아니야?
5.
헐, 아, 이거 1등 이렇게 뺏기나요, 우리?
월급 감사합니다. 한 번만 봐주면 안 돼요? 내 차례예요.
아, 나 큰일 났는데.
11.
오케이.
내 땅에 도착했어요.
아, 진짜 랜드마크, 진짜, 이놈아, 진짜. 아, 그래도 1등은 일단 유지.
8.
아싸! 아, 잠깐만. 저 카드 있네.
조금만 깎아주세요.
카드 안, 어? 오케이. 좋아. 여기서 썼어. 좋아. 좋아.
11.
오케이. 자, 일단 1등은 유지했어요.
월급!
와, 진짜 아슬아슬하게 1등 했네. 이거 뭐 하나라도 밟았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어. 좋아. 제 방의 위험을 보여주자.
고고!
좋아. 좋아, 좋아. 자, 멕시코 가자. 아니면 스웨덴도 괜찮다.
7.
오케이. 이야.
내 땅에 도착했어요.
야, 카드를 일찍 쓴 거를 이제, 아, 와.
랜드마크 내 차례예요.
9배. 야, 3,000원. <laughs> 나이스. 지려, 지려.
아싸, 좋아. 랜드마크. 와, 9배짜리?
랜드마크 건설.
얼마야? 이야, 좋아, 좋아. 지금 완전 좋아. 그렇지. 이거 완전 좋아, 지금.
2 더블.
아싸, 더블. 좋아. 크게 크게 따자.
8.
아, 아깝다. 자, 온다, 온다.
내 땅에 도착했어요.
자, 온다. 자, 와라, 와라.
랜드마크 건설.
자, 이분 이제 멕시코.
4.
아, 아깝다. 잠깐만. 둘, 넷, 다섯, 오. 오케이. 자, 스웨덴 밟으러 가자.
7.
이야, 지려, 지려.
내 땅 도착.
이야, 5개 곱하기 9개.
랜드마크.
9배. 그럼 얼마야? 1조 되나?
내 차례.
와, 9999999. <laughs> 대박. 지려, 지려.
7.
오케이.
아싸, 월급. 내 땅에 도착했어요.
그러니까 그 카드를 너무 일찍 쓰신 것 같아. 좋아.
랜드마크
그건 지려, 지려. 와, 9999999.
6.
오케이. 자, 프랑스 이거 인수 안 하겠죠?
조금만 깎아주세요.
인수해도 꽤 큰데. 오케이, 인수 안 했지? 야, 9999999. 이야, 멕시코 스트라이크!
조금만 깎아주세요.
좋아, 좋아. 자, 스웨덴까지 가자. 이야, 다시 5천억 돼갑니다, 여러분.
9.
나이스. 자, 하나 있는 거, 그렇지. 지려, 지려. 와, 9배면 얼마야?
랜드마크. 내 차례.
이야, 무슨 완전 여기 폭탄밭인데? 그렇지. 완전 좋아, 지금. 지렸다.
6.
아싸! 제방.
내 땅 도착.
나이스! 그렇지. 곱하기 3개에다가 9배까지 가면 얼마야, 얼마?
랜드마크.
그렇지. 야, 완전 폭탄 3천억 이상인데 다.
7.
아, 살짝 아깝다. 한국이 너무 아깝지만 지금 왔어, 왔어.
월급.
지금 왔어. 사정거리 들어왔어, 지금. 완전 좋아. 자, 스웨덴 가나요? 1조인데?
7.
야, 지렸다. 와, 1조야. 와, <laughs> 1조 갑니다, 여러분. 나이스. 야, 지려, 지려.
월급.
야, 잠깐만, 영국 또 있어. 아직 두 발 남았다.
내 차례예요.
아직 두 발 남았지. 잠깐만, 잠깐만. 와, 이거 흥분되는데. 자, 오자마자 대박 터졌지. 자, 그러면, 자, 스웨덴.
4.
아, 살짝 아깝다.
한 번만 봐주면 안 돼요?
너무 아까운데. 이야, 다시 또 1조 복귀하네요, 여러분. 한 방에 그냥. 자, 여기서.
11.
아, 아깝지만 아직 한 발 남았다. 자, 아직 둘, 3, 넷, 오케이, 4. 야, 영국 가나요?
아, 한 끗 차이 진짜 아깝다.
내 땅에 도착했어요.
야, 하지만 한 발 더 남았잖아. 한 발 더 남았어. 오케이, 한 발 더 남았어. 아, 한국 밟아주면 지리는데. 와, 이분 1조 이루셨어. 이야, 대박. 와, 이번 판 진짜 지렸다. 와, 진짜 연장을 가야 돼.
랜드마크 내 차례.
오케이. 자, 고박이 나와라.
내 땅에 도착했어요.
아, 아깝지만 나쁘진 않아.
랜드마크 건설.
오케이, 1000억 됐어. 좋아.
10.
아, 너무 아깝게 끝났다.
내 땅에 도착했어요.
그래도 괜찮아. 거의 뭐 1조 땄네. 지뢰밭 오지네.
랜드마크 건설.
그렇지. 야, 이번 판 대박이다. 제발, 제발, 제발. 한국. 아니면 나처럼 막 더블 막 나와가지고 저기까지 가면 진짜 딱 thank you인데. 5인데, 한국 5. 오!
12. 더블.
야! <laughs> 나 진짜 농담한 건데!
월급.
와! 설마. 설마. 제발.
4.
아, 아깝다. 너무 아깝다. 와, 진짜 저 설마 했어. 야, 대박이다. 아, 진짜 너무 아까운데? 야, 너무 아깝다. 진짜 이번 판도, 와, 지렸다.